다른 조건들은 우리가 다 만든다고 하지만 이 두 가지 조건, 결혼이라든가 5년 소득, 이 두 가지 조건은 나 혼자의 힘으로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조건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패스해야 하실 분들이 대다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부동산에 관하여 궁금해하시는 내용 먼저 알려드리는 루원 센트럴 부동산 TV 한명화입니다. 요즘 내 집 마련이 목표이신 분들 제일 많이 드는 생각이 부동산이 이렇게 저렴할 때 사야 되는지 아니면 더 기다렸다가 사람들 말대로 청약을 넣어야 되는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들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주변에서는 무조건 청약으로 집을 구입하는 게 이득이라고 말들은 하지만 청약을 계속 도전해야 하는지 고민되는 부분이 당첨이 되기 어려운 낮은 가점과 지금 급매가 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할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다고 고객님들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당첨이 되기만 하면 신축을 들어갈 수 있는 아주 거의 유일한 길이기도 하고 또 지금의 시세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장점들 때문에 청약에 대한 미련을 버릴 수가 없다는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또 다른 생각으로는 분양가라는 것 자체가 현재의 시점보다는 더 저렴하다는 뜻이지 미래의 분양가가 현재의 매수 가격보다 더 저렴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과연 미래의 분양가와 현재의 급매매로 매수할 수 있는 가격, 어느 쪽이 더 저렴하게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지 우리는 그 가능성 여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아파트 주택의 경우 단순 거주 공간을 초월한 투자 상품이기도 하기 때문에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판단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전세를 살면서 앞으로 분양하는 아파트들을 계속 노려봐야 하나, 조금 무리를 해서 저평가된 아파트 들어가야 하나 고민이 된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매매를 얘기하시는 분들은 청약 같은 경우 100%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 집을 안 사면 후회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르기 전에 얼른 매수하라는 걸 추천하실 거고, 그래도 지금은 3기 신도시 등 청약 일정이 많이 잡혀 있으니까 그래도 한 번은 청약을 넣어야 되지 않겠냐고 말씀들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청약으로 어떤 때 당첨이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면 주택 청약에 방대한 내용을 다뤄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간단하게 많은 내용 중에서 청약 당첨 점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청약에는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당첨자를 뽑는 기준이 가점제와 추첨제가 있습니다. 가점제는 청약한 사람들의 조건에 맞춰 점수를 주고 가장 높은 점수부터 낮은 점수까지 줄을 세운 다음에 높은 점수 사람들에게 당첨자를 뽑는 방식입니다. 추첨제는 말 그대로 뽑기입니다. 현재 청약제도는 조금은 더 쉽다는 민영주택의 경우도 면적과 지역에 따라 가점제와 추첨제를 비율로 당첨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100% 가점제고요. 85% 이상 초과 부분에 대해서 50% 추첨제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수도권의 85제곱미터 이하는 100% 모두가 가점제입니다. 그리고 추첨이 가능한 85제곱미터 초과는 별로 짓지 않기 때문에 수도권에서는 대부분 우리가 가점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건 첫째, 우린 보통 몇 점 정도 맞을 수 있을까와 두 번째, 몇 점 정도면 수도권에서 당첨 가능할까일 건데요. 한번 우리가 계산하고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청약홈에 가면 청약 가점 계산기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서 계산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세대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하고 만 30세부터 산정하는 무주택 기간 점수는 32점이 만점입니다. 나를 제외한 부양가족 수에 따른 부양가족 점수는 가족 수에 따라서 35점이 만점입니다. 청약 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점수 총 만점이 17점, 이렇게 해서 모두 더하면 84점이 만점으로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단독 세대주고 30대 중반 미혼에다가 다행히 어려서부터 엄마가 청약통장에 가입해 주셨다면 만 30세부터 무주택 점수 주니까 무주택 점수 10점, 청약통장 가입 점수, 미성년자 가입분 2점 포함해서 만점인 17점, 부양가족 점수 5점 이렇게 계산하면 32점이 나옵니다. 만약에 여기에 결혼을 했다면 37점일 거고 통장 가입한 지 몇 년 안 됐다고 하면 12, 3점이 전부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보통 30대 미혼이 만점이 20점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40대로 10년 무주택이고 결혼을 해서 자녀가 한 명 있다면 무주택 점수 20점, 청약통장 점수 17점, 부양가족 점수 15점, 52점 이렇게 맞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점수가 만 30세부터 독립해서 무주택을 만들어 놓았을 때 가능한 얘기이기 때문에 보통 30, 40대가 받을 수 있는 최고 점수는 30점 전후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35세까지 부모님 곁에서 살다가 결혼했다면 결혼을 했어도 35세 신혼 무주택 2점, 부양가족 점수 10점, 청약통장 점수 만점 받았을 경우 17점 받는다고 가정해도 29점이 최고 점수입니다. 그러면 청약 가점으로 당첨 가능 최하 점수를 봤을 때 올해 고분양가로 논란이 굉장히 많았던 1월 서울 첫 분양단지 북서울 자이아파트 올해 최저 당첨 가점이 54점이었다고 합니다. 영등포 센트러빌 아스테리움 최저 59점, 최고 78점이었다고 합니다. 경기도권도 역시 60점대 중후반은 되어야 안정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청약 당첨이 최고긴 하지만 당첨 가점 컷이 60점대 이렇게 넘사벽이기 때문에 반대로 프리미엄이 그렇게 높다라는 걸 보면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청약 당첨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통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가점이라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최고 점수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아주 턱없이 낮은 점수이기 때문에 주택 청약 시장 진입 장벽 자체가 너무 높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 번번이 무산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럼 추첨제를 노려본다면 청약 통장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청약 가점이 낮은 분들 추첨제 분양단지를 주목하지만 1주택자도 지원이 가능하고 당해 지역 제한이 없기 때문에 경쟁률은 극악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럼 우리가 남은 선택지는 특별공급이 있는데요. 민간분양 특별공급의 신혼부부 특공은 그래도 가점제로 자녀수가 2명 정도는 되어야 당첨 확률이 어느 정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집이 있었던 적이 없었으면 그래도 좀 쉽다고 볼 수 있지만 이 조건 중에는 자녀가 있거나 결혼을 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미혼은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사실이 있어야 합니다.
다른 조건들은 우리가 다 만든다고 하지만 이 두 가지 조건, 결혼이라든가 5년 소득, 이 두 가지 조건은 나 혼자의 힘으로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조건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패스해야 하실 분들이 대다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조건을 만든다는 목표 아래 몇 년씩 청약을 기다리기에는 해마다 분양가가 오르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표에서 보시면 아시듯이 작년 3월 기준하고 올 3월 기준을 비교해 봤을 때 서울의 경우 분양가가 평균 12.53% 이렇게 올랐다고 합니다. 우리가 9억짜리 분양가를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해본다고 하면 1억 1천만 원 이상이 올랐다고 볼 수 있고, 3년간 청약에 우리가 도전했다고 생각하면 3억 5천만 원 이상 분양가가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시점에서 급매가 좋을지 청약이 좋을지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얼마 전 서울에서 중위소득 가구가 구매할 수 있는 아파트가 계속 줄어들고 있어서 16.5%에서 2.7% 수준으로 급감했다는 신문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 주택가격이 약간 주춤할 때 그래도 저렴하게 우리가 살 수 있을 때 급매매로 나온 주택을 매수해야 할 건지, 아니면 그래도 무주택을 고수하면서 청약을 기다려야 할 건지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께서는 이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청약 당첨 가능성이 높은 특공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아니면 가점이 50점 이상이라면 그러면 청약에 도전해 보실 만하지만, 보통 일반 대다수의 분들처럼 가점이 턱없이 낮거나 특공에 해당이 안 된다고 할 때는 청약을 기대하고 무주택으로 있는 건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럼 내 가점을 우선 계산해 보는 게 먼저라고 보여지는데요. 계산하시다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희 부동산으로 문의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같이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급매 매수를 할 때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입지입니다. 아파트는 무엇보다도 입지를 보고 사셔야 합니다. 급매물을 매수하는 5가지 원칙이 있다고 하는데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침체 시기에 매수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신고점 상승 아파트는 침체기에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 현 시세보다 10% 정도 저렴하면 정말 급매가 맞다고 합니다. 세 번째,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조건을 갖춘 아파트를 선정하시는 게 좋다고 하고요. 네 번째, 시세 상승이 없을 곳은 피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시세 상승될 곳을 고르라는 말씀입니다. 5군데 선정 후 가장 나에게 맞는 곳을 고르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5가지 급매 매수하는 원칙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도 아직 청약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좀 더 적극적으로 가점 계산을 해보고 내 가점으로 가능한 지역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시는 방법, 그리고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특별 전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1, 2년 안에 당첨이 될 확률이 적다고 하면 급매를 찾아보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까지 고객님들이 청약을 기다리실 건지 급매를 매수하실 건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상으로 루원 센트럴 부동산 TV 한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